안녕하세요, Here&mall 러스트입니다.
안녕하세요. 명품 편집샵 로지 대표 우세욱입니다.
네, 이 제품은 그 남자분들이 많이 아실 제품 같은데요. 톰브라운의 카드 지갑입니다. 어, 저는 이거 말고 다른 제품 카드 지갑이 있는데 이거는 그 일반적인 카드 지갑보다 조금 큰, 그리고 지퍼까지 달려 있어서 조금 더 실용적인 제품이라서, 그리고 한 손에 이렇게 썩 들어가요. 그래서 남자분들이 진짜 많이 선호하는 제품이에요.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가죽 부분은 이걸 캐비어 패턴이라고 하죠.
예, pebble grain이라고.
어, pebble grain, 네, 그런 패턴으로 가죽이 처리가 되어 있고요. 네, 보시면 여기에 금색으로 톰브라운 되어 있는데, 톰브라운 이제 지갑, 지갑 같은 경우에 이런 글씨가 살짝 좀 탁 뭔가 확실하게는 안 박혀 있어요. 뭔가 색깔이 지워질 것 같은 느낌도 들고 하는데, 근데 제가 써보니까 이런 느낌들이 오히려 좀 더 빈티지한 멋, 멋을 주더라고요. 이 보시면은 뭔가 공장에서 찍어낸 듯한 느낌이 아니거든요. 사용감이 있어 보이는 느낌이 있는데 이런 부분이 오히려 빈티지한 매력이 가미된다는 거. 그리고 여기 이렇게 알더블유비 포인트가 이렇게 살짝 있어서 좀 이런 부분은 사실 멀리서 이렇게 봤을 때 이런 부분이 상당히 패턴이 되죠. 멀리서 이렇게 봤을 때도 이 부분이 부각이 되는 느낌이 들고요. 자, 그리고 카드는 총 네 가지가 들어가, 들어갑니다. 근데 네 가지가 들어가는데 생각보다는 좀, 어, 넉넉합니다. 너무 타이트하지 않고요. 카드가 좀 편하게 넣을 수, 넣었다 뺐다 할 수 있는 느낌으로. 그러니까 이게 지금 카드 사이즈잖아요. 여기 안에 있는 이 명함이, 이 명함이가 좀 여유가 좀 있어 보이는 느낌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이런 제품은 어떤 것이 좋냐면요. 이 지퍼가, 에이, 요즘에 뭐 지퍼로 뭐 뭘 넣어, 동전도 안 쓰는 대로 하지만 이 공간이 이렇게 생각보다 넓거든요.
이것도 옆 밑에까지 해서 더.
네네, 상당히 넓거든요, 이게. 근데 안쪽 보시면 이렇게 알더블유비 스트랩 일자로 쭉쭉 되어 있는데요. 여기가 상당히 어떻게 편하게 쓸 수 있냐면요. 요즘에 다 그 차량이 스마트 키잖아요. 그래서 이게 좀 생각보다 두터운 감이 있기 때문에 차량 키를 여기 넣을 수 있어요. 차량 키를 여기 안에 넣고 잠궈도 충분히 잠궈지기 때문에 이 정도 두께거든요. 잠궈서 이 정도 두께이기 때문에 너무 두꺼운 키가 아니라면 두툼하게 여기 들어갈 수 있어요. 두툼하고 차 키에다가 카드를 항상 갖고 다니는, 이렇게 한 손에 딱 갖고 다니는 느낌으로 정말 실용적인 제품입니다. 그리고 여기 또 자크가 되게 멋있는데 자크 끝에 보시면 이렇게 톰브라운 삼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크기는 이제 여기는 좁고 세로로 긴 형태인데요. 이렇게 보시면 제 손에 이 정도로 되어 있고 이렇게 한 손에 꼭 이렇게 쥐어 들어오는 느낌으로. 네, 지금까지 너무 실용적이면서 멋있는 톰브라운의 카드 지갑 한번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